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배우 고은성의 최근 근황 소식으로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내일은 국민가수에 참가한다고 합니다. 사전 응원 투표 중간 집계 일 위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뮤지컬 헤드윅에서는 헤드윅 역을 맡았으며 뮤지컬 젠틀맨스 가이드 사랑과 살인편에서는 몬티 나바로 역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우 겸 가수 고은성의 비린내 상처 등 다양한 정보와 과거 데뷔 초 사진이 궁금해져서 살펴봤습니다. 그럼 밑에서 훈훈한 인스타그램 사진부터 풋풋한 과거 사진을 한번 볼까요? 먼저 뮤지컬 배우 고은성 프로필부터 보겠습니다. 본명 고은성, 국적 한국, 천구백구십 년 구월 십일 일생으로 만으로 나이 서른한 살이네요. 고향 지역은 대전광역시이며 키 백칠십팔 센티미터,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 혈액형 에이비형이라고 합니다. 가족사항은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력사항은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단국대학교 공연영화학부이며 종교 개신교입니다. 소속사 더블케이 필름앤시어터로 데뷔 시기는 이천십일 년 뮤지컬 스프링 어웨이크닝이라고 하네요. 군대 정보는 다녀왔으며 경력사항은 대전시 홍보대사라고 합니다. 고은성 직업 뮤지컬 배우 겸 가수로 과거 뮤지컬 팬들 사이에서는 원래 유명한 배우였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오디션 프로그램 팬텀싱어에 출연하여 결승전에 오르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고 지금까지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노래하는 걸 좋아하고 하나에 꽂히면 그 노래만 들었다고 하네요. 어린 시절부터 가족들 앞에서 재롱을 떠는 아이였으며 중학교 시절에는 축제에서 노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 시절에 자퇴를 하고 실용음악을 했습니다. 이후 뮤지컬 노트르담 드 파리를 보고 뮤지컬 배우의 꿈을 꾸게 되었고 그때부터 뮤지컬을 배워야겠다고 결심을 했다고 하네요. 고은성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을 보니 풋풋하고 앳된 모습입니다. 이목구비는 지금과 크게 변하지 않아 성형수술은 안 한 것 같으며 항상 훈훈한 동안 얼굴, 탄탄한 몸매, 근육질 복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과거 팬텀싱어 갈라 콘서트에서도 가장 자신 있는 부위는 어깨라고 한 적이 있네요. 운동을 하게 된 계기는 과거 너무 말라서 비린내가 날 것 같다는 말을 듣고 운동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성격은 유머러스하고 유쾌하다고 하는데요. 비린내라는 말이 상처가 컸을 것 같습니다. 평소 재미있는 걸 좋아해 지루한 것은 못 견디고 즐기면서 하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할 수 있는 성대모사가 이백삼십팔 가지 있다며 이천십육 년 인터뷰에서 말을 했습니다. 고은성은 결혼한 한 미혼으로 과거 가수 아이비와 열애설 기사가 났습니다. 여친 아이비와 이천십육 년 뮤지컬 위키드에서 연기 호흡을 맞추면서 연인 사이로 발전했으며 나이 차이 여덟 살 차이로 화제가 되었다고 하네요. 공개 열애 후 결별 기사가 났고 재결합을 했지만 또다시 이천십팔 년 결별 기사가 났다고 합니다. 전 여친 아이비와 결별 사유는 성격 차이라고 하네요. 현재 여자친구 여부에 대해서는 공개되지 않았고 이상형 스타일은 우리 엄마 같은 여자라고 했습니다. 고은성의 작품 출연작을 살펴봤습니다. 뮤지컬 출연작 페임, 그리스, 스페머랏, 뮤지컬 퍼블릭 집들이, 비스티 보이즈. 여신님이 보고 계셔, 가야 십이지곡, 은밀하게 위대하게, 위키드, 인터뷰. 스모크, 로미오와 줄리엣, 로키 호러쇼, 햄릿 얼라이브, 노트르담 드 파리. 신흥무관학교, 귀환, 그레이트 코멧, 머더발라드 등이 있다고 하네요. 그 밖에 예능 프로그램 비정상회담, 복면가왕, 뭉쳐야 뜬다 시즌 이, 독립만세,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등에 나왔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광고 모델, 화보, 영화, 드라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항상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배우 고은성의 비린내 상처 집안 등 다양한 정보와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을 살펴봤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